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현역병 입영 추가 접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냐고요? 2023년 2월 1일 수요일 선착순입니다. 신청 대상은요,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서 2023년에 현역병 입영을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 중 현역복무 희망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연기 횟수 5회 또는 연기기간 730일을 사용한 사람은 신청일로부터 3개월 이내 입영일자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 2004년생 입영하는 해에 19세 또는 1995년 이전 출생, 입영하는 해에 28세 이상인 사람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접수 일시는요, 23년 2월 1일 수요일 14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가 시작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신청할 경우 접수 시작 시간이 작동이 느려질 수 있으므로 PC 사용을 권장합니다. 접수 인원은요, 2월 6일, 2월 13일, 2월 14일 입영일자 선택 후 취소가 불가합니다. 그래서 조금 신중하셔야 돼요. 그냥 이 날짜는 대충 되겠지 라고 하시다가 어떻다? 접수 인원에 포함이 되게 되면요, 취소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요, 7월 이후 입병 일자는요, 공석 소진 시까지 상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감된 공석은요, 다음 접수 일정에 업데이트 됩니다. 입영부대는 전산 자동 결정이 됩니다. 입영 판정검사 대상 부대로 입영일자가 결정된 사람은 입영 통지서와 입영 판정검사 통지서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입영부대 신체검사를 대체하여 입영 전 병무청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 대상 부대는요, 육군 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입영부대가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입니다. 귀가 조치를 받으면 이게 군대가요, 엄청나게 또, 갔다가 부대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 그리고 내가 다시 부대를 가는 시간, 이것들을 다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낭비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영 전에 이렇게 신체검사를 하게 되면 귀가 조치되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육군 훈련소를 제외한 모든 부대에서 입영 신체검사를 실시하니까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접수 인원은 수시로 조정될 수 있습니다. 가끔 모집병에 지원하여 최종 합격하게 되면요, 본인 선택원으로 결정된 입영일자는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여러분들이요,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모집병에 신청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걱정을 하시는 거죠. 내가 이거 했는데 이게 돼 있어가지고 합격이 안 되면 어떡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모집병이 만약에 합격을 하게 되면요, 이 둘 중에 어떤 게 취소가 된다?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이 자동으로 취소가 됩니다. 모집병이 우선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요, 내가 모집병에 접수하고 있는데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날짜를 선택할 수 있나 고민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 현역병 본인 선택원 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원 날짜를요, 30일 이상 있어야 모집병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고 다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요, 선착순 접수예요. 로그인 후 5분 이상 미사용 시 어떻게 된다고요? 자동 로그아웃 됩니다. 자, 신청 경로 혹시 모르실까봐 적어놨습니다. 병무청 누리집에 병무민원, 현역 상근 입영, 현역 입영, 본인 선택원 2003년 입영일자 선택, 이렇게 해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인증 수단은요, PC 사용자, 스마트폰 사용자 따라서 각각 인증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어떤 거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잘 확인하시고 인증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선택 취소 변경 기준인데요. 본인 선택 취소는요, 입영일자 기준 15일 이전까지 가능하고 3회 가능합니다. 취소 예시를 보시면요, 2023년 입영일자를 22년에 2회 하고요. 그 다음에 23년도에 1회만 취소가 가능합니다. 본인 선택 변경인데요. 입영일 기준 60일 이전까지 가능하고요. 1회 가능합니다. 연기 중이거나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취소 및 변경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학 재학 휴학 중이 아닌 2003년생, 23년도 대학원을 졸업하였거나 졸업 예정인 사람 변경인데요. 입영일 60일 이전까지 가능하고요. 취소는 불가합니다. 연기 중인 사람 당초 연기 기간 내에는 취소 및 변경 가능합니다. 연기가 만료된 사람 등 별도 입영 대상자는 선택한 입영일자보다 앞당기는 경우 변경 가능, 취소 불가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거 잘 보시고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기 횟수 5회 또는 연기기간 730일 사용자는 취소 및 입영일자 연기가 불가합니다. 본인 선택한 입영일자의 취소 신청 후 또는 변경 신청으로 다른 입영일자를 재선택하고자 할 때 공석수 부족 등에 따라 희망하는 입영일자의 선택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이게 변경 취소는요, 다 횟수가 있습니다. 횟수가 있고 기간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잘 따져보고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본인들이 입영을 재선택을 하기 위해서 하고자 할 때는요, 공석이 있어야 되는데요. 내가 취소를 하거나 기타 연기를 했는데 공석이 없으면 선택이 불가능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 꼭 읽어보셔야 돼요. 근데 안 읽어보신다는 거. 그래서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1번은요. 병역 의무자가 직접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요, 2번은요, 신청과 동시에 집중적으로 이게 시스템 과부하가 되면서 접속이 지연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본인 적성 등에 따라 선택 가능한 일자가 없을 수 있고요. 공석 인원보다 많은 사람이 동시에 신청할 경우 처리순으로 선착순으로 입영일자가 정해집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팝업창에서 결정된 입영일자 및 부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밑에 경로 보이시죠? 확인 방법 이걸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입영일자 부대가 결정된 후에도 자격증 취득 등으로 적성이 재분류된 사람은 입영일자 부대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모집병 지원 후 최종 합격하게 되면 본인 선택원으로 결정된 입영일자가 자동으로 취소되며 수형 사실이 있는 사람은 상근 예비역 선발, 병역처분 변경 등으로 본인 선택 입영일자의 입영이 불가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신청할 경우 접수 시작 시간에 작동이 느려질 수 있으므로 PC를 사용한 신청을 권장합니다. 그리고요, 다음 접수 일정은요, 23년 2월 8일 수요일 14시가 되겠습니다.